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만에 이제 지플립 쓰리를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제가 지플립 쓰리를 사전 예약 구매해갖고 지금 거의 두 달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제가 언박싱 영상 찍으면서 제가 약속을 드렸던 게 지플립 쓰리를 한두 달 정도 사용하면서 제가 장단점을 설명을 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 드디어 이제 두 달 정도 사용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플립 쓰리 영상을 간만에 찍게 되었습니다. 지플립 쓰리 장점은 사실 너무나 명확합니다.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 디자인에 대한 장점이 너무 명확하죠. 그래서 이 지플립 쓰리를 사용하시는 그 층도 딱 정해져 있어요. 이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 컴팩트하고 특이한 거, 유니크하고 뭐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에 대한 사용자층이 너무나 명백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장점을 얘기하기보다는 단점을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까요? 그래서 단점을 위주로 설명드리면은 이제 지금 아직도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단점 위주로 오늘 영상을 찍게 될 거고요. 한 네다섯 가지 정도 단점을 제가 꼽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플립 쓰리는 사실 예상한 것보다도 더 초대박이 났어요. 지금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봤던 것 같은데 한 백만 대가 팔렸다고 했나? 그런 기사를 본 기억이 있거든요. 정확하진 않은데 어쨌든 지금 예상보다는 정말 많이 팔리고 있고 이슈화도 상당히 많이 되고 있어요. 예, 올해 아마 무선사업부 분들은 좀 따뜻하게 연말을 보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은 됩니다. 어쨌든 사실 요 폴더블 시장에서 지플립 쓰리랑 폴드 쓰리 요거는 거의 경쟁 상대가 없다고 보셔도 되죠. 뭐 중국 폰들이 있긴 한데 사실 퀄리티 측면에서는 많이 차이가 나는 것도 이제 유튜브 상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사실상 요 시장은 아마 아이폰이 향후, 지금 아직 루머로 올라오는 것들은 거의 없잖아요. 근데 뭐 향후 뭐 일 년, 이 년 후에 아이폰 폴더블 폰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아마 요 시장은 당분간은 삼성의 독주 체제로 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은 됩니다. 저도 여러모로 상당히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가 지플립 쓰리를 한 두 달 정도 사용하면서 느낀 단점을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사용하시는 분들 모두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터리 문제입니다. 지플립 쓰리는 배터리 용량이 삼천삼백 밀리암페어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는 사실 지금 나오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정말 작은 용량입니다. 제가 이전에 쓰던 노트 나인 삼 년 정도 썼거든요. 노트 나인도 제 기억에 사천 밀리암페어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에스 이십일 울트라 같은 경우는 오천 밀리암페어까지 용량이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사실 그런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비하면은 정말 터무니없이 작은 배터리 용량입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구조가 이런 식으로 폴더 형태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한정적입니다. 뭐 여기나 요런 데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배터리 용량이 상당히 작아지고 그랬는데, 근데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이 배터리가 빨리 닳는 게 체감상으로 막 느껴질 정도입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아침에 백 퍼센트 충전을 하고 나가서 헤비 유저가 아닌 이상은 뭐 하루 종일 그냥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 뭐 요 정도까지는 돼요. 근데 이제 헤비 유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전을 중간중간 해줘야 되는 그런 수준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사실 하루 종일은 쓸 수 있다고는 하지만 뭔가 약간 불안한 마음은 항상 있어요. 그러니까 충전을 안 해도 뭐 집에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은 되는데 뭔가 배터리가 닳는 속도를 보면 계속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중간에 이제 충전을 해주게 되는 상황인데, 뭐 이 정도로 사실 배터리가 상당히 취약한 핸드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심각한 단점이 하나 있는데, 지플립 쓰리가 배터리가 십 퍼센트에 도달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밑에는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진짜 깜짝 놀란 게 십 퍼센트 미만, 그러니까 한 자리로 되어 있는 그 배터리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십 퍼센트에서 갑자기 막 오 퍼센트 알림이 빵 뜨고 그 다음에 핸드폰이 좀 이따 바로 꺼지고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이제 충전을 안 하고 그런 거를 좀 여러 번 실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까지 핸드폰 꺼질 때까지 가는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핸드폰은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시고 십 퍼센트가 도달했다 그러면은 빨리 충전기를 찾으셔야 될 겁니다. 이거 사실 예전에 갤럭시 시리즈에서도 약간은 문제가 됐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미만은 너무 빨리 광탈한다, 뭐 요런 우스갯소리들이 좀 커뮤니티에서 왜 밈으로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뭐 아이폰과 갤럭시의 배터리 닳는 속도 차이 막 이런 거 해갖고. 근데 얘는 유독 십 퍼센트 미만에서 배터리가 빨리 닳는 게 좀 심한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만약에 충전이 어려운데 헤비 유저시다 그러면은 이제 조금 망설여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배터리가 광탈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충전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겁니다. 사실 이제 나오기 전에는 고속 충전 이십오 와트짜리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약간 했었는데 결국은 이제 그냥 십오 와트짜리 충전으로 탑재가 돼서 나왔죠. 근데 이십오 와트라서 너무 충전이 느린 게 답답해요. 그러니까 배터리는 빨리 닳는데 그만큼 충전을 좀 빨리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 좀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제 한 십 퍼센트 남았을 때 충전기를 꽂게 되면은 그 완충되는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표시가 되는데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완충이 된다고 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실제로 시간을 계산을 해보면은 거의 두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완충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시간을 믿고 충전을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완충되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유롭게 생각을 하시고 충전을 하는 게 속편할 것 같습니다. 뭐 무선 충전은 더 느리니까. 그래서 이거는 아마 후속작이라든지 그 후속작에서는 고속 충전 이십오 와트짜리가 달려서 나오게 되겠죠, 분명히. 네, 그 전까지는 이 지플립 쓰리를 쓰실 때는 충전 속도도 상당히 느리다는 점 감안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배터리 용량 이런 것랑 또 관련이 돼서 나오는 게 뭐냐? 핸드폰 발열 문제죠. 자, 근데 의외로 발열 이슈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발열은 그렇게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에스 이십일에서 발열 이슈가 너무나 크게 났었잖아요. 뭐 지금까지도 계속 이제 그거에 대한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 지플립 쓰리 살 때 제일 걱정했던 거는 배터리보다도 발열 문제였어요. 어차피 똑같은 계열의 칩을 쓰고 뭐 이러기 때문에 발열이 똑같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 제가 왜 지플립 쓰리 개봉기 때 이거 세팅하는데 발열이 상당히 좀 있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그거는 사실 초기 세팅 때만 약간 이슈, 발열 이슈가 있었던 거고, 한 뭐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니까 뭐 조금 제가 이제 게임도 이것저것 해보고 막 이렇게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는 게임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유튜브도 포케이짜리로 제가 일부러 좀 많이 돌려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발열에 대한 이슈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이제 줬을 때 약간 어 뜨겁다 약간 이렇게 거부감이 느끼는 정도가 사실 저는 그렇게 크지 않았다고 봅니다. 물론 발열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발열이 약간 있긴 한데 뭔가 거부감이 들 정도, 그리고 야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발열은 절대 아니고요. 그냥 뭐 쓰다 보니까 좀 나는구나, 뭐 이 정도 감안해야지, 뭐 요 정도의 느낌의 발열이었습니다. 자세한 영상들은 실제로 뭐 열화상 카메라로 찍으신 유튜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좋은 점이 뭐냐 하면은 지플립 쓰리는 보통 사용하실 때 이렇게 약간 접고 보통 이렇게 밑면을 받치고 이렇게 쓰시잖아요. 그런데 칩이 이제 요 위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약한 발열이 발생하는 부분이 위쪽 영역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 지플립 쓰리 같은 경우는 손으로 그렇게 막 잡고 이럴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플립 쓰리라서 더 발열에 대한 거부감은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단점, 그러니까 배터리가 광탈, 그리고 배터리 충전도 느리다, 뭐 이런 첫 번째, 두 번째 단점을 묶어서 봤는데요. 자, 그럼 세 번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 단점은 요거는 조금 웃긴 단점인데요. 그 지플립 쓰리가 요 외부 액정이 좀 크게 생겼잖아요. 그러면서 새로 생긴 기능이 뭐냐 하면은 이렇게 터치를 두 번 하면은 외부 액정이 켜지고 다시 터치를 두 번 하면 꺼지고, 요런 그 투터치 기능을 탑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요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만약에 바지 주머니에다가 요 핸드폰을 넣고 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바지 주머니에다가 요 외부 액정이 내 다리 쪽으로 닿게 요렇게 주머니에 넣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주머니에 여기다 넣어볼까요? 그러니까 외부 액정이 내 살 쪽에 닿도록 이렇게 넣는 겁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걸어가요. 막 이렇게 걷거든요. 그러면은 이 외부 액정이 내 다리 쪽에 있는 살이랑 이렇게 터치가 되면서 이 투터치가 인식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투터치가 인식이 되면서 또 막 이렇게 살이 쓸리면서 이렇게 막 양쪽으로 뭐 swipe가 되고 막 이러면서 노래가 갑자기 막 재생이 지멋대로 되고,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놀랬던 적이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갑자기 외부 액정 화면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 뭐 핸드폰 기분에 따라서 뭔가 액정을 랜덤하게 바꿔주는 게 있나 이러고 좀 놀랬거든요. 근데 이런 일이 굉장히 비일비재했고 저 같은 경우도 노래가 갑자기 재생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이상한 문제가 있나 이래갖고 한번 커뮤니티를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의외로 저랑 같은 일을 겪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이 뭐였냐면은 결국은 이 투터치를 인식하는 문제였던 거예요. 이거를 실제로 뭐 삼성 에이에스 센터라든지 뭐 이런 쪽에다가 아마 문의를 하신 분들이 있었나 봐요. 근데 답변이 이제 지금 당장은 뭐 해결할 수 있는 게 없다, 뭐 그래서 투터치 기능을 꺼야 된다, 뭐 이렇게 답변을 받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소프트웨어 개선 측면으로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머니에 넣었다는 거를 이 핸드폰이 인식을 해서 그 상태에서는 투터치가 자동으로 뭐 안 되게, 그리고 내가 이제 손으로 이렇게 할 때만 투터치 인식을 하게, 뭐 요거는 아마 소프트웨어 측면으로 어떻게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자, 근데 사실 요것도 약간 귀찮긴 하지만 해결책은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단순해요. 그러니까 외부 액정이 내 다리로, 몸으로 향하지 않고 바깥으로 향하도록 주머니에 넣는 걸 계속 의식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까먹거든요. 근데 몇 번 의식하면서 넣다 보면은 그게 습관이 돼갖고 저는 지금 이제 항상 <laughs> 외부 액정이 밖으로 가게 주머니에 넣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투터치 문제는 없어지죠, 당연히. 펌웨어가 업데이트 될 때까지만은 그렇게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요거는 좀 빨리 업데이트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이나 혹은 다다음 펌웨어 요쯤에서 개선을 해주시지 않을까요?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개선 좀 해주세요. 자, 요렇게 세 번째 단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점은 뭐냐 하면은 내부 액정 flexible 디스플레이에서 오는 단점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게 이제 flexible 디스플레이인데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인 다른 이제 그냥 일반적인 스마트폰 액정이랑은 상당히 달라요. 그냥 당장 비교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외부 액정, 여기, 여기 외부 액정이랑 또 비교해 보시면 돼요. 여기는 강화유리, 일반적인 스마트폰 유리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flexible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뭔가 재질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갖고 보시면은 사용하다 보시면은 지문이 상당히 많이 묻어요. 지금 이렇게 조금 쓰다 보면은 지문이 여기에 되게 지저분하게 빨리 묻거든요. 일반 스마트폰이랑 다르게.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안경 닦는 거라든지 뭐 이런 걸로 닦아주게 되려면은 되게 힘들어요. 약간 힘을 줘갖고 이렇게 빡빡빡빡 문질러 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또 액정이 손상되는 거 아닌가 말고 약간 겁나서 닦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벌써 제가 이거 닦고 왔는데도 약간 이렇게 벌써 먼지가 막 이렇게 묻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먼지도 약간 잘 끌어들이는 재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여기 이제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접히는 부분에 여기 접히는 부분에 먼지가 진짜 많이 모입니다. 그러니까 먼지를 약간 컬렉트하는 느낌? 그래갖고 이거는 이제 수시로 막 이렇게 닦아줘야 되는 그런 어떤 불편한 것이 있습니다. 확실히 이 외부 액정은 닦을 일이 없거든요. 이렇게 많이 터치를 하는데도 외부 액정은 사실 제가 닦아준 적이 거의 없어요. 내부 액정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매일 거의 닦아줘야 되는 그 정도로 지문이 조금 잘 묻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지 같은 것도 잘 묻고. 근데 요거는 지금 이제 flexible 디스플레이에서는 어쩔 수 없는 문제일 것 같아요. 재질상의 문제겠죠 아마. 그리고 여기 보호필름 요 재질 요런 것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감안하고 어쩔 수 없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단점은 뭐가 있냐면은 저는 단점으로 카메라를 꼽고 싶어요. 사실 지플립 쓰리가 이렇게 접어서 카메라를 쓸 수 있잖아요. 그 광고할 때도 그렇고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정말 특이한 각도로 카메라를 촬영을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셀카를 찍을 때도 정말 편하고, 이렇게 이렇게 찍어도 여기 이제 카메라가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광각이 되기 때문에 뒤에 많은 사람들이랑 찍을 수 있다고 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얘가 이제 접어서 찍다 보니까 이렇게 뭐 음식 같은 거 찍을 때도 막 이러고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보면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 내려 찍는 사진을, 그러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많은 뭐 크리에이터라든지 유튜브 하는 분들이 이제 지플립 쓰리 활용해갖고 다양한 동영상을 또 찍을 수 있는데, 사실 그거에 비해서는 약간 카메라 성능이 조금 좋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이제 전면 후면 다 천이백만 화소 탑재하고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외부 카메라는 광각 렌즈도 하나 있고, 근데 제가 삼 년 전에 쓰던 노트 나인 같은 경우도 카메라 성능이 똑같아요. 외부 카메라 같은 경우는 천이백만 화소, 물론 이제 뭐 칩 성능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소프트웨어 측면이란 건 많이 바뀌었겠지만, 어쨌든 뭔가 이제 카메라를 굉장히 활용하기 쉬운 핸드폰임에도 불구하고 카메라 성능은 그만큼 따라와주지 못했다는 거는 약간 아쉬운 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카메라를 설명하기 위해서 잠깐 또 케이스를 갈아 꼈는데, 요게 이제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줬던 정품 스트랩 케이스죠. 그래서 요게 이제 카메라를 찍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요 스트랩을 캠코더 잡대에서 스트랩을 요런 식으로 빼주고요.
이렇게 해서 카메라를 찍게 되면은 진짜 우리 캠코더 찍는 것처럼 너무 편하고 안정적인 자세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저는 이제 유튜브 촬영할 때는 요렇게 많이 찍는데, 근데 요게 또 단점이 하나 있는 게 동영상 찍기에 특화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면은 자, 지금 풀에이치디 육십으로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면은 광각 렌즈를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풀에이치디에 삼십 에프피에스로 내려주게 되면은 그제서야 이제 광각 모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광각 모드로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사실 이것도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영상에 굉장히 특화된 핸드폰인데 이렇게 약간 제한적인 동영상 촬영 모드를 지원해 준다는 거는 조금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음 세대라든지 다다음 세대에서 조금 더 좋은 카메라 모듈들이 탑재가 된다면은 아마 굉장히 활용도가 더 높아지는 스마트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굳이 뭐 액션캠 이런 것들 들고 다니지 않고 진짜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요거 스마트폰 꺼내갖고 스트랩해서 이런 식으로 촬영하고 다니는, 진짜 요거 하나만 들고 다녀도 그냥 끝나는 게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은 됩니다. 자, 지플립 쓰리에 대한 단점은 요 정도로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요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스트랩 케이스에 대한 단점을 조금 꼽고 싶습니다. 사실 이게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재질도 좋고 모양도 너무 이쁘고 쓰다 보니까 제가 요 스트랩 케이스, 실리콘 스트랩 케이스를 안 쓰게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약간 두꺼워요. 사실 요걸 이제 접어갖고 굉장히 컴팩트하게 들고 다니고 싶은데 요 실리콘 케이스 두께가 생각보다 좀 많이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집으면은 무슨 돌덩이 드는 것 같이 약간 두께감도 확 느껴지고, 그래갖고 어느 순간부터 저는 요 실리콘 스트랩 케이스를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쁜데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요즘에는 이제 요 투명 케이스를 많이 쓰는 편인데, 그래서 요것도 뭔가 조금 더 가볍고 얇고 그렇게 만들어 줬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스트랩을 굳이 막 쓰셔야 될 게 아니면은 요 정품 케이스를 사기보다는 요즘에 들어가 보니까 이쁜 케이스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뭐 얇은 가죽으로 된 케이스도 있고 뭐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잘 찾으셔갖고 충분히 이쁘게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정품 케이스는 고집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플립 쓰리를 한 두 달 정도 사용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에 대해서 단점 위주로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다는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배터리 충전이 그만큼 빠르지 않아서 좀 답답하다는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렇게 주머니에 넣었을 때 투터치가 자꾸 인식이 되는 문제, 그리고 네 번째는 내부 액정, 그 flexible 액정에 지문이 많이 묻고 먼지가 좀 자주 끼는 문제, 다섯 번째 단점으로는 카메라 성능이 핸드폰의 활용도에 비해서 조금은 안 따라준다는 문제, 이런 걸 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스트랩 케이스, 정품 케이스가 조금은 사용하다 보니까 아쉬운 점이 있었다. 이런 단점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근데 이런 단점들을 감안하더라도 이 지플립 쓰리는 정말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매력 넘치고 활용도도 높은 그런 스마트폰인 것 같습니다. 저도 아마 다음 세대나 다다음 세대에서 이런 단점들이 잘 해결돼서 나온다면은 또 갈아탈 의향도 충분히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핸드폰이고요. 사실 이 핸드폰을 차에 비유를 해보자면은 르노 트위치 같은 존재인데, 왜냐하면은 그 왜 인터넷 짤에 보시면은 보는 사람마다 뭐, 뭐든 돼요, 뭐든 돼요 막 물어본다 그러잖아요. 지금 제가 지플립 쓰리를 들고 다니면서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마다 와, 이 폰 어때요? 뭐 사용하기 좋아요? 심지어 다이소에서 그 계산해 주시는 할아버지께서 갑자기 저한테 이 폰 사용하기 좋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사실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핸드폰에 이렇게 관심이 없으실 수도 있으신데 저한테 막 와, 이거 지플립 쓰리 새로 나온 거 아니냐고 먼저 물어봐 주시고 막 그래서 뒤에 계산하는 사람이 없어갖고 한 일 분 정도 제가 이제 조금 어떤 게 어떤 게 좋아요, 어떤 게 안 좋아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그 정도로 정말 관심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지플립 쓰리 아직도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단점 이런 거 이제 생각을 해두시고 실제 매장에 가셔서 직접 한번 오프라인에서 만져보신 다음에 충분히 생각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앞으로 요 지플립 쓰리랑 이제 그 이어폰 단자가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정품 샀어요. 요거 샀거든요. 유에스비-C랑 이어폰 연결해 주는 건데, 이거 왜 샀냐 하면은 요 마이크 달아갖고 자동차 영상 찍으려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품으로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이제 앞으로는 그 자동차 영상도 그래서 지플립 쓰리로 좀 많이 찍어볼 예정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액션캠도 있기는 하지만 지플립 쓰리로 찍는 활용도도 굉장히 높을 것 같아서 많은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나오는 자동차 영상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